자, 첫 번째 경기 이제 전북 대 울산. 자, 현대가 더비죠. 자, 일단 전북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송민규 그리고 박진섭 선수가 결장. 그리고 이제 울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루빅손 그리고 김영권 선수가 결장 중입니다. 자, 이렇게 좀 양팀의 결장자 이슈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습니다. 자, 일단 이제 전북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김천 상대로 4대0 대패를 당하며 최악의 경기력을 보였고, 그리고 그 경기에서 박진섭 선수까지 퇴장을 당하면서 전력 손실도 더 커졌습니다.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 뭐 지금 현재 뭐 전북 같은 경우에는 전력 대비 이제 경기력이 많이 안 좋을 뿐더러 한번 흐름을 넘어가면은 그거를 전환시킬 여력도 없다 보니까 좀 상대팀한테 이제 끌려다니는 경우가 굉장히 좀 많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좀 매번 좀 저조한 그런 좀 성적을 좀 거두고 있는 그런 좀 전북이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울산 같은 경우에는 홍명보 감독이 이제 떠난 후 이제 연승을 거두고 있지만 결과에 비해 지금 경기력이 좋지는 못한 상태입니다. 네, 그렇죠. 뭐 이제 그 예로 일단 뭐 서울 상대로 경기력에서 이제 울산이 밀렸긴 했지만 그래도 후반 막판에 뭐 간신히 좀 극장골을 넣으며 좀 승리를 거뒀고, 그리고 컵 경기에서는 이제 뭐 2군에 가까운 라인업을 들고 온 인천 상대로도 이제 뭐 1점 차로밖에 이기지 못하면서 다소 좀 네, 아쉬운 경기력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결과 대비했을 때. 네. 그러니까 확실히 뭐 최근 좀 울산의 그런 좀 페이스도 그렇게 좋지는 못하다, 이렇게도 말씀 드려봅니다. 자, 일단 지금 뭐 전반적으로 전북 같은 경우에는 수비가 많이 불안정하고, 그리고 울산도 이제 홈에 비해 원정에서 수비가 좋지 못하기 때문에 양팀 다 좀 실점 위험이 클 수 있다고 봐요. 그쵸? 그러니까 약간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는 두 팀 다 확실히 좀 어느 정도 좀 득점 기회를 만든다고 하면은 좀 다득점 양상으로도 흘러갈 만한 요소가 있는 경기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쵸? 자, 물론 이제 이 경기에서의 좀 변수가 아무래도 이제 기후 쪽인데, 일단 뭐 비가 좀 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 좀 그런 좀 다득점 양상으로 좀 안 흘러갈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최근에는 뭐 이제 그런 비가 와서 뭐 언더가 난다 약간 뭐 요런 이제 그런 것도 좀 많이 좀 이제 깨지기 때문에 뭐 이거는 뭐 좀 기후 상관없이 좀 스피디한 경기로 흘러가면서 좀 다득점 양상으로도 흘러갈 만한 요소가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네, 그렇죠. 자, 아무튼 네, 요렇게 좀 말씀 드려봤습니다. 네.
자, 물론 이제 현재 양 팀을 비교했을 때는 당연히 울산이 더 좋다고 볼 수 있지만 현재 지금 원정에서의 울산 경기력은 믿음이 안 가는 점 플러스, 그리고 이제 전북 홈에서 울산이 2년 넘게 이긴 적이 없을 만큼 다소 약한 면모를 보인 점까지 고려를 하면은 이 경기를 좀 무작정 지금 울산 사이드를 보기에는 리스크가 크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죠. 게다가 이제 뭐 추가로 뭐 전북과 달리 울산은 이제 주중에 컵 경기를 뛰었기 때문에 지금 체력적으로도 열세일 수 있는 그런 좀 상황이죠. 네, 그렇죠. 그래서 약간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저는 이 경기는 승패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접근을 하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네, 이 경기는 뭐 충분히 좀 무승부가 나도 할 말이 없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저는 뭐 울산 승보다는 고배당으로 햇무나 무승부 중에서 하나 골라가는 경기. 그리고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 이거는 오버사이드로 보도록 할게요. 2.5 기준 오버. 자, 이렇게 한번 마무리를 해보고 그 다음에 강원FC 대 이제 제주유나이티드. 자, 일단 뭐 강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대우, 이제 김희석, 그리고 강투지, 그리고 김영길 선수 등이 좀 결장 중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뭐 이제 야구 같은 경우에는 울산으로 간 지가 꽤 됐죠. 네. 아무튼 이렇게 좀 전력 누수가 큰 그런 좀 강원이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뭐 제주 역시 지금 이제 이탈로, 그리고 최영준, 그리고 송준, 그리고 임채민 선수 등이 결장 중입니다. 자, 보니까 양 팀의 이런 좀 전력 누수가 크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려봐요. 자, 우선 이제 제주 같은 경우에는 주중 컵 경기에서 이제 김포를 잡으며 이제 연승을 이어가고 있고, 그리고 그 경기에서 어느 정도 주전 선수들을 썼지만 그래도 뭐 헤이스, 갈레고, 뭐 유리 조나탄 같은 용병 선수들을 휴식을 주면서 이제 관리를 잘해줬습니다. 네, 그렇죠. 자, 아무튼 이런 좀 최근 페이스가 좋은 그런 좀 제주라고 볼 수 있네요. 자, 다만 지금 뭐 연승 중인 그런 제주긴 하지만 여전히 원정에서의 경기력은 좋지 못해요. 그렇죠? 그리고 특히 지금 이제 제주 같은 경우에는 공격 전개가 안 좋다 보니 이제 원정에서 득점 기회를 잘 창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특히 좀 홈과 원정에서의 공격력 편차가 큰 그런 좀 제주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뭐 홈에서는 공격 전개도 굉장히 좀 유연하게 좀 잘 되면서 좀 메이킹 능력도 잘 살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원정에서는 다소 좀 공격 전개가 투박하고, 그리고 뭐 이제 롱볼이나 좀 크로스 비중이 좀 높으면서 좀 상대적으로 홈에 비해 원정에서의 공격은 아쉽다, 이렇게 이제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그렇죠? 자, 물론 이제 제주 같은 경우에 최근 이제 유리 조나탄이 돌아오면서 공격 옵션이 더 다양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원정 제주의 공격력을 기대하기는 다소 좀 애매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싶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원정 제주에 대해서 좀 설명이 조금 길었던 것 같네요. 자, 아무튼 이제 계속 좀 이어서 가보면은 일단 뭐 이제 강원이 이제 이전에 긴 연승을 이어갔을 때보다는 확실히 모멘텀이 떨어지긴 했어요. 네. 다만 뭐 현재 지금 뭐 공수 방면에서 제주한테 밀릴 게 없고, 그리고 뭐 주중에 컵 경기를 뛰고 제주보다 체력이나 컨디션적으로도 이제 우세일 수 있다 보니까 이런 점들을 고려하면은 그래도 이 경기는 강원 사이드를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저는 그래도 요거는 승패 본다고 하면은 강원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강원 승 보는 경기. 그리고 요 경기는 고배당으로는 햄무 도전. 그리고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 언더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2.5 기준 언더. 자, 그래서 강원승 햄무에 2.5 기준 언더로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치다 대 요코마리. 자, J리그 경기죠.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중립구장에서 경기가 치러집니다. 자, 일단 마치다 같은 경우는 지금 후지오 쇼타 그리고 이제 오세훈 선수가 결장 중이에요. 자, 특히 지금 팀 내 핵심 득점원이 후지오 쇼타의 결장은 마치다 입장에서 타격이 좀 굉장히 클 수 있고, 그에 반해 뭐 요코마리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일단 이제 마치다 같은 경우에는 현재 3연승 중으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 그리고 이로 인해 여전히 지금 리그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확실히 좀 성적만 보면은 계속해서 좀 잘 나가고 있는 그런 마치다라고 볼 수 있지만, 자, 다만 근데 지금 좋은 성적과는 별개로 최근 뭐 마치다 같은 경우에는 득점 기회를 잘 만들지 못하며 공격 페이스가 떨어진 감이 있고, 거기다 이제 에이스 공격수의 후지오 쇼타까지 빠지다 보니까 더더욱 좀 공격 페이스가 떨어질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일단 뭐 마치다가 확실히 좀 이전에 좀 공격이 좀 좋았던 거의 이유 중 하나가 확실히 좀 후지오 쇼타의 좀 활약도 굉장히 좀 크게 작용하기 때문에 그런 좀 후지오 쇼타의 결장은 굉장히 좀 마치다의 그런 공격에 있어서 좀 타격이 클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봐요. 자, 아무튼 이런 좀 마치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요코마리 같은 경우는 리그 기준 이제 4연패를 거두다가 직전 경기 가시마 상대로 홈에서 4대1 대승을 거두며 리그 연패를 끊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이제 이번 시즌 중에서 가장 좀 좋은 경기력을 보였던 그런 좀 요코마리라고 볼 수 있죠. 네. 자, 다만 근데 이제 직전 경기에서의 대승과 별개로 최근 좀 요코마리의 그런 부진한 성적으로 인해 이제 해리큐올 감독이 경질되었고, 그리고 존 허치슨이 이제 후임 감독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히 좀 감독이 바뀐 상태에서 이제 좀 첫 경기를 치르게 되는 그런 요코마리라고 볼 수 있네요.
자, 일단 뭐 전반적으로 양팀 다 좀 템포가 빠르다 보니까 스피디한 경기로 이제 좀 진행될 수 있다고 보고, 그리고 두 팀 다 속공이 좋다 보니까 뭐 한 번에 확 몰아붙이는 그림도 종종 보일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뭐 직접 맞대결에서는 마치다가 뭐 요코마리 상대로 이제 3대1 승리를 거뒀지만 이제 그때보다 마치다의 공격 페이스가 더 떨어졌고, 그리고 이제 후지오 쇼타까지 결장이다 보니까 뭐 그때만큼의 화력을 기대하기는 다소 어려울 수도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봐요. 네. 그래서 약간 좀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 확실히 지금 뭐 마치다가 그렇게까지 뭐 좀 믿음이 간다 이렇게 보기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뭐 이제 이런 점과 뭐 더불어 이제 뭐 직전 경기 뭐 요코마리가 좀 최상의 폼을 보이며 이제 흐름을 이어가거나 이제 마치다가 이제 홈이 아닌 중립구장에서 치러진다는 점까지 고려하면은 요 경기는 뭐 요코마리가 충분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도 할 말 없는 경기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자, 게다가 이제 뭐 감독직에서도 이슈가 이제 발생한 이후 좀 첫 경기이기 때문에 요런 점들을 다 종합해서 고려하면은 저는 요거는 마치다보다는 요코마리 사이드 보는 게 좀 더 메리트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는 승패 본다고 하면은 요코마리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요코마리 프렌승 보는 경기. 아, 그리고 요거는 고배당으로는 그래도 도전한다고 하면 무승부 도전. 네, 요 정도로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코마리 프렌승의 무승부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라와 대 삿포로. 자, 일단 우라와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1명, 그리고 공격수 1명 결장. 그리고 삿포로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1명, 그리고 공격수 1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삿포로 같은 경우에는 포워드 라인에서 이제 사라차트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지금 복귀한 상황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공격 쪽에서의 좀 전력 보강이 된 상태다, 이렇게도 말씀드려봅니다. 자, 일단 이제 우라와 같은 경우에는 최근 좀 좋은 흐름을 이어가다가 이제 쇼난 상대로 홈에서 역전패를 당하며 흐름이 끊겼고, 그러면서 좀 현재 좀 다소 좀 주춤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시금 좀 페이스를 좀 끌어올려야 하는 그런 우라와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삿포로 같은 경우에는 긴 연패를 이어가다가 이제 최근 1항배에서 이제 2부 리그 팀인 야마가타 상대로 대승을 거두며 흐름 전환에 성공했고, 그리고 직전 경기에서는 고베 상대로 무승부를 거두며 살아날 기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확실히 좀 최근 뭐 삿포로의 좀 페이스가 많이 올라왔고, 그리고 이제 직전 뭐 고베전에서는 기대 이상의 좀 경기력을 보이며 굉장히 좀 좋은 내용을 좀 보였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좀 이런 흐름을 지금 유지해야 할 만한 그런 좀 삿포로라고 볼 수 있네요.
자, 일단 뭐 현재 지금 삿포로가 많이 나아진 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공격 전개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이전에는 좀 롱볼이나 안 그런 무의미한 크로스가 많으며 공격이 좀 단조로웠지만 최근에는 연계 플레이가 살아나면서 날카로운 공격이 종종 보이고 있고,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좀 공격이 개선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근데 뭐 그렇다고 해도 지금 현재 삿포로가 홈 우라와 상대로는 많이 열세일 것으로 봐요. 네, 그렇죠. 게다가 이제 뭐 우라와 같은 경우에는 원정과 달리 이제 홈에서는 뭐 경기 운영이나 공격력 등 여러 방면에서 좋다 보니까 이런 점들을 좀 잘 살려 유리한 고지를 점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최근 좀 삿포로가 좀 올라온 그런 기세와는 별개로 홈 우라와 상대로는 다소 좀 고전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도 말씀드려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보니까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뭐 이번 경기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우라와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 그래도 우라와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라와 승 보는 경기. 그리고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 요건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2.5 기준 오버. 자, 요렇게 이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감바오사카 대 쇼난. 자, 일단 뭐 감바오사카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 3명 결장. 그리고 쇼난 같은 경우에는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 자, 일단 이제 감바오사카 같은 경우에는 최근 리그에서 이제 요코마리와 사간도스 상대로 연승을 거두며 상승세를 타고 있고, 그리고 현재 리그 2위까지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감바오사카 같은 경우에는 근래 이제 뭐 마치다 상대로 퇴장을 당해서 진 걸 제외하면은 진 경기가 없을 정도로 여전히 경기력이 좋고, 그리고 특히 지금 현재 뭐 J리그 내에서 공수 밸런스가 가장 좋은 팀이라 봐도 이제 무방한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만큼 확실히 좀 이번 시즌 좀 감바오사카의 그런 좀 경기력이 굉장히 좀 좋다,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뭐 쇼난 같은 경우에는 뭐 3연승 중으로 상승을 타고 있고, 좀 최근 공격 흐름이 좋아지면서 득점력이 많이 올랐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상승세인 그런 좀 양팀의 맞대결이라고 볼 수 있네요. 자, 일단 요 경기는 뭐 간략하게나마 좀 경기 양상 봤을 때 그래도 홈에서 감바오사카가 좀 템포 조절하며 경기를 좀 운영할 것으로 봐요. 그리고 뭐 현재 뭐 감바오사카 같은 경우에는 중원 장악력도 좀 좋다 보니까 그래도 좀 쇼난 상대로 중원에서 우위를 좀 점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아무튼 좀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이제 뭐 최근 뭐 쇼난 같은 경우에는 공격이 좀 좋은 거랑은 별개로 여전히 좀 수비는 불안정하며 이제 뒷공간을 자주 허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간바 오사카와의 그런 수비 차이 또한 어느 정도 좀 날 수 있다고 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확실히 좀 뭐 수비에서의 안정감 역시 간바 오사카가 더 좋을 수 있다, 이렇게도 말씀 드려봅니다. 그렇죠. 왜냐면 이제 뭐 간바 오사카 같은 경우는 뭐 수비 리커버리도 좋고, 그리고 뭐 수비 라인 조율도 굉장히 잘 되는 편이기 때문에 약간 이런 좀 점을 고려하면은 그래도 쇼난보다는 더 안정적으로 풀어갈 수 있다. 네, 이렇게도 말씀 드려봐요. 자, 그래서 이런 약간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했을 때 그래도 요 경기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간바 오사카 사이드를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네, 승패 본다고 하면은 간바 오사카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간바 오사카 승. 그리고 요거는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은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그래도 네. 물론 뭐 이제 최근 일단 뭐 쇼난의 좀 득점력이 이제 좀 뭐 물이 좀 올랐기도 했고, 그리고 만약에 뭐 쇼난이 이제 골을 넣는다고 하면은 언더보다는 오버로 흘러갈 가능성도 더 높기 때문에 이거는 오버 사이드도 보도록 할게요. 네, 굳이 이제 언더바 본다고 하면. 그래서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간바 오사카 승, 언더바는 2.5 기준 오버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고베 대 나고야. 자, 일단 고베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1명, 그리고 공격수 1명 결장. 그리고 이제 나고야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1명, 그리고 공격수 1명이 결장 중입니다. 자, 그리고 여전히 좀 융커가 결장 중인 그런 나고야라고 볼 수 있네요. 이렇게 좀 말씀을 해드리고, 자, 일단 이제 고베 같은 경우에는 현재 좀 5경기 연속 무패행진을 이어가고 있지만 직전 경기 이제 최약체인 삿포로 상대로 원정에서 무승부를 거두며 다소 좀 아쉬운 결과를 거뒀습니다. 네. 물론 이제 그 경기에서 고베 경기력이 좀 다소 안 좋았기도 했지만 삿포로가 기대 이상의 경기력을 보였기 때문에 이런 점들이 맞물려 좀 무승부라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좀 생각을 해봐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다소 좀 주춤한 그런 좀 고베라고 이제 볼 수 있고, 그리고 원정팀 뭐 나고야 같은 경우에는 4연패를 거두다가 이제 직전 경기 가시와 상대로 홈에서 승리를 거두며 어느 정도 흐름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네. 자, 다만 뭐 이런 거랑은 좀 별개로 현재 뭐 나고야 같은 경우는 원정에서의 그런 성적이 많이 안 좋아요. 네. 왜냐면 뭐 지금 리그 기준 지금 원정에서 4연패 중으로 좀 성적이 많이 안 좋고, 특히 이제 원정에서의 나고야는 공격 전개가 좋지 못하다 보니까 그렇다 할 득점 기회를 잘 만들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
자, 일단 뭐 경기 양상을 봤을 때 점유율은 어느 정도 비슷할 수 있다고 봐요. 네. 다만 그래도 뭐 고베가 이제 홈에서 좀 독주권을 가지며 이제 경기를 좀 운영할 것으로 보고, 그리고 이제 나고야 같은 경우 이제 원정에서 이제 더더욱 전진성이 이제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빌드업 자체가 이제 좀 원정에서 잘 안 되다 보니 좀 자기 진영에서 볼이 헛도는 경우가 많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죠. 그러니까 막 확실히 이런 점을 좀 고려했을 때 좀 원정 나고야의 그런 좀 공격을 기대하기는 다소 좀 무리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그렇죠. 그래서 뭐 약간 좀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뭐 현재 이제 뭐 홈과 원정에서의 차이를 좀 포함해서 이제 뭐 흐름이나 경기력, 그리고 뭐 상대 전적에서도 최근 3경기 모두 이제 고베가 이겼을 만큼 강한 면모를 보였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종합해서 고려하면은 그래도 요 경기는 고베 사이드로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는 승패 본다고 하면 고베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비셀 고베 승 보는 경기. 그리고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 언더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더를 보는 이유는 이제 원정에서의 좀 나고야가 공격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언더까지도 같이 보는 경기 이렇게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와타 대 교토 상가. 아이고, 집사님 반갑습니다. 네. 자, 이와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팀 내 핵심 용병 수비수인 이제 히카르도가 결장 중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지금 이제 주전 키퍼 및 이제 서브 키퍼도 결장 중인 상황이에요. 자, 확실히 좀 <laughs> 결장자만 봤을 때는 굉장히 좀 후방이 상당히 불안정할 수 있는 그런 이와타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교토상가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1명, 미드필더 1명, 이제 공격수 1명 결장 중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 다 어느 정도 좀 결장자가 있는 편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일단 이제 이와타 같은 경우에는 최근 3경기 기준 이제 1무 2패로 저조한 성적을 거두고 있고, 그리고 직전 경기에서는 쇼난 상대로 5대0 대패를 당하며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물론 이제 그 경기에서 전반 초반에 이제 용병 수비수의 히카르도가 퇴장을 당하며 이제 수적 열세에 놓였었고, 그 이후에는 이제 뭐 수비가 쉴 새 없이 뚫리며 결국 좀 대량 실점을 하게 되었죠. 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이와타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원정팀 뭐 교토상가 같은 경우에는 컵 경기 포함 현재 뭐 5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교토상가 같은 경우에는 이전과 달리 좀 최근 수비도 많이 안정화되면서 공수 방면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아무튼 이렇게 좀 최근 좀 상반된 그런 좀 양팀의 행보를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 자, 일단 뭐 기본적으로 양팀 다 공격 템포가 좀 빠르다 보니까 스피디한 양상으로 이제 흘러갈 수 있다고 봐요. 네. 자, 다만 뭐 현재 근데 지금 교토상가보다 이와타의 수비가 훨씬 불안정하다 보니까 교토상가의 공세를 막기는 다소 좀 버거울 수도 있다고 봐요. 그쵸? 왜냐면 뭐 이제 이와타 같은 경우 뭐 일단 최근 좀 후방에서의 좀 실수도 많고, 그리고 이제 좀 측면 수비나 좀 침투에도 좀 취약한 면모를 좀 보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좀 고려했을 때는 뭐 이번 경기 역시 좀 수비에서 불안 요소가 커 보입니다. 그쵸? 자, 물론 뭐 이제 상대 전적을 봤을 때는 최근 5경기 기준 4승 1무로 이와타가 이제 극강의 모습을 보였긴 했지만, 이런 상성을 감안해도 이제 최근 흐름이나 경기력은 교토상가가 더 좋다 보니까 그리고 뭐 플러스 뭐 이제 수비 밸런스까지 좀 고려를 했을 때 이런 약간 좀 최근 현황을 좀 고려했을 때는 그래도 이와타보다는 이거는 교토상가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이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는 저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교토상가 프렌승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내 오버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2.5슈로 봐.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그 외 경기 이제 몇 개 더 한번 뽑아보면은, 자, 일단 이제 K리그 2 경기에서 전남 대 부산. 요거는 저는 승패 본다고 하면 부산 프렌승 보거나 안 그러면 고배당으로는 무승부 도전해보는 경기 이렇게 가져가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시마 대 FC 도쿄. 요거는 승패 그래도 본다고 하면 가시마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 그 대신에 고배당으로는 햄무 보는 경기로 가져가 보도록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시와 대 가와사키. 요거는 가와사키 프렌스. 그리고 뭐 현재 좀 양팀의 좀 뭐 공격이나 좀 수비를 고려했을 때는, 그리고 뭐 템포도 굉장히 좀 되게 빨리 가져가는 그런 좀 양팀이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종합해서 요거는 오버사이드도 보도록 할게요. 2.5줄 오버. 자, 아무튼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K리그와 J리그에 대한 분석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고, 저는 이따가 이제 미국 축구 분석 방송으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